Hi! Hi hi! 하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꽃게와 함께, 대게는 너무 비싸서 일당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뭐 대게입니까? 대게 나라가 없어도 우리는 꽃게 나라가 있는 거예요. 아, 야, 향이 아주 좋다. 며칠간 테라를 안 먹었더니 다시 땡기네. 향이 나네. 아, 오늘은 하루 종일 설사, 설사가 많이 나와서
에휴.
왜 그럴까 원인을 찾았는데 모르겠어요. 원인이 뭔지.
항생제.
아, 역시 테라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 야, 이거 생물이에요?
응, 생물.
이야.
작은데.
제가, 제가 갑각류를 엄청 좋아하거든. 음. 자, 전에 녹는다, 녹아. 음. 맞다. 야, 나 진짜 달다.
달지?
녹아. 아, 꽃게가 제일 맛있다. 대게, 나 대게 필요 없다.
음.
가성비가 좋다 이거지.
밥 공기 줘봐.
응?
밥 공기.
아. 야. 내장 먹어도 되나 이거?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음, 좀, 좀 그런데.
이거 신협에서 산 거야. 아니, 저 임협. 거기 괜찮은데. 먹, 먹고 싶으면 먹고. 참, 국. 국, 국, 국.
응?
국. 국을 한 게 없어. 내가 음, 먹다.
뭐 이게 인생이다 맨날 이렇게 얘기하고 뭐 또 하루가 그 하루 같고 또 저 하루 같고
다
녹는다니까?
음. 음.
근데
음.
대피야. 먹어도 돼. 삶으면서 진액이 나온 거잖아.
내장, 내장.
맛있어.
맛있어.
단백질이야.
야, 게장 나와도 진짜 맛있었겠다.
응? 음, 게장 딱 좋아. 크, 크기가.
음, 게장국인데 찌개 끓이려다가 야채가 없어. 어우, 완전 살이 꽉꽉 찼네. 작아도 너무 맛있다.
음, 내장도 살아있어.
음, 내일 있으면 또 사야겠다.
내장도 살아있고.
와, 진짜 맛있네. 음,
아유, 게장 대게 필요 없어. 양은 좀,
음,
야, 떨떠름한 맛이 아주. 음, 내장에서.
어우, 내장 너무 싱싱해.
야, 이건 뭐,
껍데기도 이렇게 부드러워. 이건 소금게장 가면 그냥 씹어 먹겠다.
음, 껍데기가 다 씹혀.
음,
작은 거랑 다 씹어 먹어도 돼.
튀겨 먹어도 맛있겠다. 뭐야, 진짜 단데? 그냥 임엽이 물건이 좋아.
이거 이몇 거야?
음, 비싸서 그렇지.
요 앞에? 요 앞에?
너 무공해, 그거.
여기 한진아파트 앞에?
그래.
어우, 비싸.
너무 비싸지.
서민들은 가기 좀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응?
음, 아이고.
우리처럼 이제 자식 없고 먹는 거 올인하는 부부 외에는
음,
가족 먹여 살리려고 했다가는 식비가 나만 하지 않을 거다. 어?
무공해. 이제 건강.
그냥 뭐 둘르면 오륙만 원 훌쩍 넘잖아. 이렇게 사지도 않았는데.
음,
<laughs> 오만 원이면 십만 원 금방 깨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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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게장 먹는 기분도 좋아.
음.
간만 안 됐어.
그래, 그래.
짭짤한 게.
음. 더 맛있어? 밥 가져와. 골뱅이 지금 여기다 놔, 놔둬. 여기다. 응. 우와, 이거 좀 봐.
아, 크다, 커.
어? 잘 끓여야 되는데. 이것도 이묘 거야.
음. 이거 뭐 싱싱하면 진액이 나와. 거의 아주 싱싱한.
끊어야겠다.
막골뱅인데, 그건, 야, 싱싱한 거는 막 진액이 나와.
응?
살짝.
음, 맞아.
그럴 때 제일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음.
와,
팬분이 이제 하태봉 씨 춤이 너무 멋있는데
음.
왜 춤에 올인 안 하냐. 아우, 솔직히 내놓고 내가 춤을 잘 춘 건 아니잖아, 냉정하게.
아, 나이가 있는데 지금 올인할 나이가 아니지. 올인하다 굶어 죽으라고.
<laughs> 내 최종 목적은 이제 포르자에 스피커 달고 뒤에서 공연하는 거야, 진짜로. 저기 동전, 동전 박스 깔아놓고,
응.
응? 일단, 일단 벌면 딱 공연 끝나고.
로또 되면 얼마나 좋아. 목이네.
로또 되면 해야지. 근데 나뿐 아니라 다 매여 살고 있는 게 인생이고, 난 뭐 포르자에 매여 있지만 있잖아. 그 매여 있는 삶을 피할 수는 없어. 왠지 알아? 그거 다 엮여 있는 삶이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다 이렇게 갈고리처럼 다 맞물려 있는 사회 구조라 쉴 수 없이 살아, 살아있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아, 재, 재밌어. 아니, 기부를 좀 해주시던가. 제가 좀 춤만 추고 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는 거를 저는 많은 걸 깨닫고 있습니다.
그냥 봐.
응?
<laughs>
뭐 초코 같아.
깨져가지고. 어, 맞아, 초코빵. 나 초코빵 좋아하는데.
색깔이 완전 초코 색깔이라.
슈크림 초코빵. 아, 음, 어.
음, 씁쓸해.
응?
내장이 아주 씁쓸해.
내장? 어느 거? 게?
좀 비려. 음.
게내장? 어? 음, 내가 좀 덜 삶았나 보다.
싱싱하지 않아. 아니, 원래 좀 싱싱하진 않아. 냉정하게.
그래? 어, 내, 나 먹은 거 너무 맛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참. 가위, 아, 가위 줄게. 가위를 안 줬구나. 씁쓸한 거는 먹지 마. 떫은 거. 아직 날씨가 더우니까.
아, 오늘 덥더라 또.
어우, 그러니까.
오늘 다시 날씨가 후덥지근해가지고.
와, 후덥지근 햇빛이 너무 뜨거운 거야.
아, 가을 햇빛이라.
음, 그래?
음, 가을, 가을 그 이제 그 벼가 익어야 되니까 막바지. 그런 것도 어떻게 알아요? 이 농사에 이제 그 천고 마시, 마시갱이 시대라. 응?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우는 시대라.
가을. 음.
음. 아, 달달하네 아주. 속살.
음.
달달하이, 달달하이, 달달하이. 아.
음. 나는 상태 안 좋으니까 살만 먹고 내장은 놔둬.
소라? 음, 소라.
응.
난 내장 안 먹어.
아, 음.
솔직히 팝핀 현주처럼 춤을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배고파 췄으면 저 포르자 지하실에 열대 사나, 사놔도 되고 아마 아파트 한 아파트 있을 거예요. 근데 춤을 그렇게 목숨 걸고 추지 않았어요. 사실은 냉정하게. 근데 춤을 막 여자한테 잘 보여야겠다, 여자 꼬셔야겠다, 춤 잘 춰서 뭐 누구한테 보여주겠다 이런 춤이 아니에요 이제 제가. 왜냐면 그런 나이가 지났고 그리고 그렇게 춤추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저는 제 건강을 위해서 추고 싶습니다. 이제 진짜로 건강, 건강춤. 우리 지압, 지압 마사지가 하다 하듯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맛있게 먹었고요. 고맙습니다. 내일 봬요. 파이팅!
아, 뜨거워. 빠이빠이. 음.